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자, 어제 윈도우 틴팅이 완성된 그랜저 차량과 제네시스 차량이고요. 지금 오늘은 그랜저 차량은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프리미엄 광택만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자, 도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유리에 비춰진 그 reflection하고 도장면에 비춰진 이 반사도를 한번 보시면 그 유리면하고 똑같이 reflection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그 자동차 제작할 때 도료가 미립화된 입자가 날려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속건 타입의 페인트들은 이렇게 그 뿌옇게 그 도료가 모래알처럼 쌓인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푸석푸석한 느낌인데 그 부분만 정리를 해서 투명한 도장면을 얻어냈습니다. 그래서 신차 프리미엄 광택은 저희 매장에 오셔서 영상하고 시공 전후 비교할 수 있는 영상하고 시공 과정, 그 다음에 자동차 도료가 제작되는 과정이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그 시공에 대해서 설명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었다면 이거를 오랫동안 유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리막 코팅은 도막형 코팅제가 올라가는 겁니다. 저희 지금 와이퍼 위에 올려놓은 게 저희 시공 보증서고요. 시공 품질 보증서니까 그 시공하고 나서 꼭 챙겨, 챙겨 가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챙겨 드릴 거고, 그리고 그 유리막 코팅을 거의 보통 하게 되면 발수력이나 슬립감 이런 걸 강조하잖아요. 왜냐면 뭔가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물을 뿌려 가지고 그 구슬처럼 동글동글하게 맺히는 발수 형태나 뭐 그런 걸 비딩을 보여드리는데, 저희는 비딩 목적이 아니라 그대로 유지하는 그 도장면을 보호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특성들은 좀 떨어지지만 저희 오닉스코리아 top coat를 제가 드릴 거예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발수도 잘 되고 슬립감도 엄청나고, 그다음에 그런 그 저가형 유리막 코팅제에서 강조하는 슬립감, 비딩, 그 다음에 뭐 발수력 이런 것도 다 똑같이 되니까 그거 이렇게 유지가 된, 가능하고, 그 다음에 도장면은 그 스크래치가 발생하지 않게 보호 목적으로 코팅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씨에스 팔십 유리막 코팅제 그랜저에다 시공할 거고요. 제네시스 차량도 마찬가지로 시공해야 되는데 지금 오늘 수원점 대표님이 오셔서 어제부터 해서 오늘까지 작업을 도와주셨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음번에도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작업하는 거 있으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막 코팅은 진짜 도장면 보호 목적으로 시공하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 슬립감이나 비딩 이런 거를 목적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시공에 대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시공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